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어렵고 그래요, 여기가. 자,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파악하자. 오늘은 목표는 이 합성함수와 역함수 쪽을 정확하게 파악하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냐면 얘들아 141페이지까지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141쪽. <clears throat> 거기까지 했었죠. 그러면 이제 합성함수 배운 걸 오늘은 문제를 예제 4, 예제 5번 계열 문제만 풀고 예제 6번에 뭐 나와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한번 6번에. 예제 6번에 뭐가 있지? 합성함수의 그래프. 아, 여기가 어려워요. 여기가. 그래서 오늘 요것만 정확하게 파악되면은 절반은 성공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역함수라는 걸 배울 건데, 역함수를 시간 내에 다 개념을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고, 역함수의 개념하고 그 다음에 역함수 구하는 방법까지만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ghs> 우선 예제 5번 문제 보세요. 자, 펜 드시고 연습장 꺼내시고 멍 때리지 말고 오늘 하루도 집중해서 열심히 해보자. 자, 다음 함수가 이런 식으로 만족하고 있을 때 F3 값을 구하라. 자, 이 문항은 단순한 함수 값을 구하는 건데 푸는 방법을 두 가지로 해볼 거예요. 보통 우리가 함수 이름에는 fx 이렇게 하잖아. 그지? 이 네모가 보통은 x란 말이야. 그냥 x. 근데 x가 아니고 뭐가 들어와 있는지 잘 보세요. 저쪽. 뭐가 들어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합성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얘들아. x 자리에 요걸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합성이에요, 이것도. 그럼 이걸 푸는 방법은 첫 번째 풀이 솔루션 1. 이 안에 있는 아이를 t라고 치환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치환한다 쓰시고. 자, 우리 인사유명 호사유피라는 말이 있어요. 인사유명 호사유피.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랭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깁니다. 자, 여기 수학에서는요, 치환하게 되면 무엇을 남길까? 치환유변. 치환하게 되면 변하는 영역을 남깁니다. 자, 이게 사자성어입니다. 다 같이 에브리바디 시작. 치환유변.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치환을 하면은 어떤 변형을 남기냐면, 얘 같은 경우는 아무 말 없으면은 선생님이 정의역이 무슨 역이라고 그랬었지?
저번에 다 얘기했는데 아무 말 없으면 정의역은 무슨 수? 실수라고 그랬었죠. 실수. Real number, real number. 그래서 R로 쓴 겁니다. 그럼 X가 실수니까 걔를 두 배를 해도 무슨 수가 돼요?
실수.
거기서 1을 빼도 실수. 그럼 T도 결국은 무슨 수가 된다는 소리죠? 실수가 됩니다. 됐죠? 이렇게 변역을 찾아야 돼요. 치환하면 변역을 조심하라. 치환유변. 자, 여기까지 쓰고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 변역을 남기는데 x라는 아이가 실수 전체였기 때문에 x가 실수였기 때문에 t라고 치환을 해도 얘도 실수가 됩니다. 치환유변 기억하자. 자, 그러면 여기를 t로 바꿉니다. 자, 무슨 변수로 표현하려고 하는 거지요? T 변수. 그럼 여기 지금 x가 있죠? 그지? 이 x도 뭘로 바꿔줘야 된다? T로 바꿔주는 거야. 자, 그러면 바꾸는 방법 2x에 1을 너쪽으로 넘기시고 2로 나누세요. 그러면 x라는 아이 대신에 요만큼을 넣어주면 됩니다. 야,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t 더하기 1에다가 1을 더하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자기 손으로 빨리 한번 해보시고. 자, 치환해서 푸는 방법 알아야 합니다. 이게 정석풀이야. 어떻게 보면 정석풀이. 자, 이때 t는 모든 실수가 됩니다. 했어?
네? 네.
그거 했어?
좋았어.
자, 그런데 이제 출제자가 묻는 것은 뭘 묻고 있다? F3을 묻고 있죠? 그럼 여기 t가 얼마이면 되는 거죠?
네. 3이요.
3이면 되는 거죠. 따라서 F3, t에다 3을 넣자 이 소리야. 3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다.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넣어주면은 4가 되죠.
1.
그리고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답은 얼마가 되겠네? 마이너스 1. 쉽게 풀어지죠? 이게 이제 정석풀이가 돼요. 이게 폼은 딱 이런 식으로 정해서 푼다.
Fx 자리에 x가 아닌 요상한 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t라고 치환을 해서 t 변수로 다 표현을 해주는데 x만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을 여기다가 넣고 변역은 아무 말 없으면은 실수 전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x가 실수 전체니까 t도 실수 전체. 이렇게 해서 t 변수로 다 나타내 준 다음에 묻는 거, 여기 있는 t 값에다가 3만 넣어주면 묻는 것이 나오죠. 그래서 정답을 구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풀이. 이번에는 치환 과정을 생략해 보겠습니다. 자, 식은 똑같고 F3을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가 얼마이면 되는 거야, 얘들아?
3이요.
3이란 숫자이면 되죠. 그지? 그래서 2x-1을 3으로 놔요. 바로. 자, 그럼 이렇게 되면 x는 얼마가 됩니까?
2요.
1로 넘기고 2로 나누면 2가 되면 되죠. 그지? 그래서 x에다가 2를 대입하는 거예요. x에다가 2를 대입하자. 자, 우리가 준비하는 시험도 대입시험이다. 대입 잘하자. x에다 2를 넣어주면 얼마?
3.
요만큼을 3이라고 놨으니까 3. 그리고 여기다 2를 넣어주면 답은 바로 나오겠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자, 이 두 번째 풀이는 간소한 풀이에요. 간소한 풀이. 답만 구하는 풀이다. 됐어요? 근데 여기가 훨씬 더 복잡한 식이 나왔을 때는 이건 좋은 풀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치환하는 풀이로 정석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일단 두 가지가 된 사람은 5-2번, 5-3번 이렇게 두 문항을 한번 해봅시다. 5-2번, 5-3번. 자, 이해 안 된 사람은 지금 질문하시고. 서인아, 이거 이해됐어? 다 이해됐고.
네.
네.
A A는 A 원수였다. 요 표기법을 이해가 된다.
오셨습니까?
그렇죠.
<laughs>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풀었어?
네.
풀었어요.
이거 아니.
치환해서 했어? 자, 요거는 여기 안에 2x를 t라고 치환하는데 x의 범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첫째 줄에 나오잖아. 무슨 수라고 돼 있어요? 양수. 양의 실수 전체, 양수. 그래서 x가 양수다 이렇게 표시해야죠. X가 양수. 그러면 질문. X가 양수면 여기를 2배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2x는 0.
0보다 크다. 그러니까 t도 뭐가 돼? 양수. 그렇지. 변형이 치환하면 변형이 생기죠. 그러니까 요거 생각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변수로 나타내야 되는 거야? T로 아니면 X로?
X
아니, 여기 X로 나타나 있는 놈을 지금 T로 치환했는데? T로 나타내지, T로. 그지? 그러면 이제 FT는 자, 여기 X가 있네. X는 뭐분의 뭐?
2분의 7.
2분의 T잖아.
네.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지, 이제.
네.
T 변수로 나타내려고 이렇게 치환을 한 거야, 지금. 자, 이때 얘를 좀 간추려 볼까요? 양변에 분모 분자에 똑같이 2를 곱해주세요. 분모 분자에 2를 곱하자. 전개하면 t 더하기 4분의 얼마?
T 플러스 4.
4 이렇게 되겠죠.
네, 2f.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변수는 t로 표현되어 있다. 맞니?
네.
그런데 일반적으로 x라는 놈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fx 이렇게 쓰잖아. 그죠? 그럼 여기 t 자리에다 뭐만 다시 넣어주면 될까?
2x.
X, 다시 t 자리에 뭐만 넣어주면 될까? T 자리에 다시 뭘 넣어주면 될까? 여기 뭐 넣으라고 돼 있어요? X를 넣으라고 돼 있잖아요. X, X. 됐니? 그러니까 t 자리에 다시 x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x 더하기 4분의 4를 몇 배? 2배. 그래서 정답은 요놈. 지금 여기 있는 x랑 여기 있는 x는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 일반적인 표현법으로 다시 x로 바꿔주어라 이 소린 것뿐이에요. 자, 여기까지 빨리 해보세요. 표현 방식이다. 자, 여기 한번 볼래요? 요거 몇 차 함수? 1차 함수. 1차 함수 직선이죠? 여기가 x축이야. 그래서 y절편 1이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인데 요걸 t로 바꿨다고 그래서 1차 함수의 성질이 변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똑같아요. t축으로 바꿔도. 그럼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를 다시 x로 바꾼다 이러면은 t자리에 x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다시 x만 넣어주면 된다고 여기다가. 됐어요? 성질이 변하는 건 아닙니다. 1차 함수란 성질은 똑같이 유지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x축으로 표현되어 있으나 t축으로 표현되어 있으나 같은 함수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문자만 바꿔놓은 거다. T자리에다가 x라는 문자로만 바꿔놓은 거다. 자, 그 다음에 5-3번. 이제 서서히 진도 좀 빼야 돼요. 자, 실수 전체에 정의된 함수 FGH. 자, 여기서 다시 어려운 부분 있으면 얘기해, 지금. 요걸 t라고 치환한 것까지는 이해되죠? 무슨 변수로 표현하려고 하는 거라고?
7.
누가 핸드폰을 진동으로 안 하고 지금 핸드폰을 꽂아놨구나.
아니, 학원 기상시간이 9시 30분이면 학원에 어떻게 오려고 했던 거지? 다시 여기를 t라고 치환한 것까지는 이해되십니까?
네.
좋아요. 그럼 무슨 변수로 얘를 바꾸려고 하는 거였다?
T.
T라고. T라고. T 변수로 바꾸려고 하는 거라고. 그러면 x자리에는 2분의 t를 대입해주고 2x자리에는 t를 넣어주면 여기는 ft, x자리에는 2분의 t를 넣고 됐나요?
네.
그런 다음에 이 식을 정리하려고 좀 간편하게 쓰려고 분모에 있는 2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 분자 2를 곱한 거예요. 그럼 네가 요걸 전개를 쭉 해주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네.
까지 이해돼요?
네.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봐라. Ft라는 놈이 t 변수가 밑에 분모에 있는 함수, 요런 걸 우리는 무슨 함수라고 부르냐면 분수함수라고 불러요. 됐죠? 그럼 여기서 아니 t축으로 되어 있는 이런 그래프로, 자, 내가 그냥 대충 그려줄게. 대충 이런 그림이 나타나거든. 이게 요런 그림이 나타난단 말이야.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됩니다. 여기가 t축이야. 근데 여기서 뭘로 표현돼 있어요? 다시 f, x로 나타나 있죠.
X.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t축인 걸 x로 바꿔라 이 소리야 그냥. 그러니까 여기다 x만 넣어주면 돼 그냥. 됐죠? 그리고 나서 두 배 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T 변수를 다시 x로 바꾸는 것뿐이야. 이때 여기 있는 x는 여기 쓰이고 있는 x랑 같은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야. 다른 거. 다른 거. 생각을 해봐. 어떻게 t라는 놈이 2x랑 같고 t라는 놈이 x랑 같아지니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건 없지. 그러니까 그냥 일종 표현법이야. 표현법. 변수를 대부분 x로 우리가 고쳐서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fx라고 쓰라고 했기 때문에 t 자리에다 x를 넣어주는 것뿐이다 이 말이야. 자, 5-3번. H G F의 x. 표정을 보니 절반이 못 알아먹었니? H가 1대1 대응이다. <clears throat> 자, G1 값을 구하라. 자, 1대1 대응 그래프 하나 그리겠습니다. 근처에다가 이 예문을 하나 쓰세요.
자, 지금 이 함수하고 이 함수의 이 이름을 달리해야 니네들이 또 이해가 되지. 자, 질문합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겁니다. 여기 x의 값이 다르면은 그 치역도 다 다르게 나타나죠.
네.
그죠? 이걸 우리가 무슨 함수? 1대1 함수. 자, 얘는 1대1 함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공역과 치역도 같아. 이거는 공역은 실수 전체. 이제 치역들도 실수 전체가 다 나타나죠. 그래서 이걸 흔히 우리가 1대1 대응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까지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은 내가 G의 A, G의 B, GX. 자, 이렇게 K라는 값을 하나 그었어요. K가 나타나는 값이 이렇게 A하고 B가 두 군데입니다. 자, 그러면 GX가 GA랑 같은 이 X는 누구예요? 4번 시작.
A.
단순히 G 안에 있는 X하고 A가 서로 같으면 되겠죠. 그죠?
네.
근데 이렇게만 쓰면 답이 아니야. 왜? 이 그림에서 보면 A를 넣은 값하고 누굴 넣은 값도 같은 거죠?
B요.
B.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두 개인 거야, 이거. 됐니?
네.
이게 왜 그렇죠? 뭐 때문에 이렇게 A도 되고 B도 되는 거죠?
K 3 때문에.
1대1 함수가 아니라서 그렇죠. 그죠? 같은 값이 이렇게 여러 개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요거는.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A를 넣은 값이 여기 유일하게 뭐밖에 없죠? 딱 하나밖에 없죠. 그죠? 맞니?
네.
따라서 요거 갖게 되는 X는 반드시 누구여야 돼요?
X는
A밖에 안 되죠. 그지? 이유가 무엇 때문이기 때문이다?
1대1 대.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얘는 1대1 대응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랑 얘가 같아지는 X값은 A만 되는 게 아니고 여기 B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1대1 대응이 아니라서 그런 겁니다. 이유가. 자, 이렇게 정리해 두세요. X의 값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규하야, 너 이쪽으로 앉아라. 네가 크니까 뒤에 있는 애들이 잘 안 보여. 여기 앉아. 자, 다시 한 번 더. 이 그림은 1대1 대응 함수가 돼요. 그래서 fx하고 fa가 같다 이렇게 되면 a를 넣은 함수 값하고 같은 아이는 유일하게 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x는 반드시 a가 돼야 되는 거고, 이 그래프는 곡선이 굴곡이 생겨서 같은 함수값이 나오는 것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gx랑 ga가 같다 이렇게 되면 x는 a만 되는 게 아니고 누구도 될 수 있다. 여기서 그림처럼 b도 될 수 있다. 이건 1대1 대응이 아니라서 그런 겁니다. 자, 이 두 가지가 구분이 되어야 되고, 자, 정리됐으면 이제 5-3번 문제 보세요. 집중하거라. 아침 시간에는 누구나 졸려 합니다. 잠을 깨려고 노력을 하고. 자, 첫째 fx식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놈을 합성을 시켜놨죠. 그리고 여기는 hx고. 자, 밑줄을 그으세요. hx는 1대1 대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얘가 1대1 대응이면 hx가 방금 한 것처럼 얘를 합성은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fx, 그 다음에 gx 자리에 fx 넣은 거고 hx 자리에 요만큼을 넣은 거죠. Hx가 무슨 대응함수?
1대1.
그럼 누구랑 누가 같아야 되죠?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서로 같아야 되죠. 요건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거죠. G의 fx가 여기 있는 x랑 같아야 한다.
1대1 대응이라 그래요. 여기 있는 값이랑 여기 있는 값이랑 무조건 같아야 되는 거죠. 1대1 대응이라서. 자, G1값 구하라 이랬습니다. 이 안에가 뭐이면 되니?
1이요.
1이면 됩니다. 자, fx가 나와 있어요.
아, 이거 간단하다.
이 값이 뭐이면 된다?
1이요.
1이면 된다. 자, x를 찾으세요. 2가 되죠?
네.
자, 그러면 다시 합니다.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여기다 2 넣어주면 1 나오는 거 맞네. 그래서 이렇게 x자리에다 2를 넣겠습니다. 그럼 f2 값은 1이고 x에다가 2를 대입했습니다. 답은 얼마?
2.
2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 1대1 대응의 원리를 썼습니다.